정말 이런 곳에 카페가 있을까? 논길을 따라 천천히 걸음을 옮기다 보면 작은 숲을 품은 듯 고요한 한옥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경주의 고즈넉한 풍경 속 전통 한옥의 단아함과 현대적인 감성이 어우러진 기역자 형태의 2층 한옥과 곡선미가 돋보이는 원형 한옥 건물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사방이 탁 트인 수로형 중정 구조가 펼쳐져 자연과 공간, 사람이 유려하게 이어지는 노경보차라파만의 감성을 완성해줍니다. 사계절 내내 비가 내리는 듯한 중정의 풍경은 시간마저 잠시 멈춘 듯한 고요함을 안겨줍니다. 과연 이 특별한 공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안녕하세요. 숑숑카페입니다. 카페에 도착하면 두 채의 한옥 건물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한쪽에는 기역자 형태의 2층 한옥이, 맞은편에는 곡선이 아름다운 원형 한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서로 다른 분위기를 지닌 두 건물은 통로로 연결되어 있어 마치 한 편의 이야기 속 공간을 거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원형 한옥 건물의 중심에는 마치 작은 연못처럼 둥글게 감싸인 수로형 중정이 자리하고 있어요. 곡선을 따라 유려하게 흐르는 물길은 그 자체로 하나의 풍경이 됩니다. 중정 주변으로는 테이블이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어 물을 바라보며 조용히 머무를 수 있는 쉼의 자리를 선물해줍니다. 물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마저도 이 공간의 일부가 되어 마치 사계절 내내 자연이 흐르는 한옥 속 정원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면 중앙에 우뚝 솟은 나무 기둥과 이를 감싸고 있는 조명이 가장 먼저 눈에 띄어요. 마치 떠오르는 구름이나 빗방울처럼 둥글게 흩어진 조명들이 천장에서부터 층층이 내려와 공간 전체에 몽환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실내는 1층과 2층으로 구성된 원형 구조로 기둥을 중심으로 좌석이 원을 따라 배치되어 있어요. 1층은 일반 좌석, 2층은 좌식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디에 앉든 연못형 중정을 내려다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겹겹이 쌓인 한옥 지붕 아래로 은은한 빛이 들어오고 연못에 비친 하늘과 나무들이 창을 통해 고요히 다가옵니다. 연결 통로를 따라 이동하면 길게 뻗은 처마선과 나무의 결을 고스란히 살린 기역자 형태의 2층 한옥 건물이 보입니다. 1층 벽면에는 수백 개의 유리병들이 채워져 있는데요. 각 병 안에는 차 원료가 가득 담겨 있고 그 아래에는 정성스럽게 적힌 설명서들이 줄지어 서 있어 마치 차 도서관에 온 듯한 기분이에요. 2층은 전면이 넓은 유리창으로 둘러싸인 좌석 공간으로 창밖으로는 탁 트인 논과 멀리 펼쳐진 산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비 오는 날의 운치도 좋지만 역시 맑은 날엔 지금보다 훨씬 더 빛나는 풍경이 펼쳐질 것 같아요. 카운터 한쪽에는 손글씨로 적힌 간이 메뉴판이 놓여 있었는데요. 연휴 기간이라 그런지 일부 메뉴만 한정 운영 중이었어요. 방문 시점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은 넓은 마당 형태로 마련되어 있으며 안내 요원이 상주해 있어 초행길에도 어렵지 않게 진입할 수 있어요. 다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라 피크타임에는 주차 대기가 생길 수 있고 비 오는 날엔 바닥이 다소 질어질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노경보차라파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사계절 내내 지붕에서 물이 떨어지는 장면인데요. 맑은 하늘 아래 투명한 물줄기가 흘러내리는 모습은 이 공간만의 특별한 풍경을 완성해준다고 해요. 아쉽게도 제가 방문한 날은 실제로 비가 와서 그런지 따로 물이 떨어지지 않아서 그 대비감이 뚜렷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날씨 좋은 날이라면 훨씬 더 이색적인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다면 맑은 날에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한 카페 어떠셨나요? 또 새로운 신상 카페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